오랜만이네요. 개인 2인전 랭크를 플레이하지 않아 다이아몬드 1단계로 강등되었습니다. 휴면 강등 당해버렸네? 아, 오랜만에 잘하는 게임을 좀 하고 싶어가지고 최근에 좀 못하는 게임을 많이 하다 보니까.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전형적인 속임수. 당신 참 강력해.
어? 잠깐만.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아, 왜 사슬이 안 나갔어? 킬각인데. 오랜만에 하니까 씨발 잡을 것도 못 잡는구나.
거짓말을 하겠.
아, 왜 씨발. 아니, 나 왜 자꾸 불킹 걸고 있냐? 아, 미치겠네, 롤하면서. 자꾸 왜 불킹 걸고 있어?
진짜가
맨날 선방 쳐 터지는 거 보다가 lol 보니까 눈이 편하네.
적에게
아니, 진짜 미친놈들이 따로 없네, 이거. 허허. 이게 2kill을 따이긴 했는데 더 이득이긴 하거든요? 더 잘 컸거든? 아, 근데 이게 롤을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내 머리와는 다르게 몸이 안 따라주는 느낌이야, 지금. 아까도 솔킬 한 두 번 정도 각 나왔는데 다 못 땄어.
별건 다 속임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이거 우리 팀이야. 아! 아, 씨발.
킬.
아, 열로 쓸걸. 나 이거 비에곤 줄? 비에곤 줄 알았네? lol 오랜만에 하니까 진짜 감 다 뒤졌구나, 플레이가. 저 이번 시즌 거의 역대급으로 게임 안 하긴 했음, lol. lol 거의 100판도 안 한 듯?
날 믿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케인버 새끼 킬 높다고 깝치다 뒤졌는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크크.
<clears throat> 아, 그래도 둘 땄다.
날 믿어요.
제압되었습니다.
어이씨.
제압되었습니다.
점멸 잘못 썼다. 왜 이렇게 감이 죽었냐, 종호야. 어? 이런 거는 진짜 머리 좀 몇 번 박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다시 잘해지는데 진짜 대가리 존나 박아야 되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까비. 저 평탄대 치면 죽은 거 아니야? 이거 한번 욕심내면은 카직스 뛰어올 것 같은데? 욕심내?
날
왔군. 버러지 새끼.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 머슬 메모리 살짝 죽었다고 느껴진 거 W 아껴놓은 다음에 이걸로 한번 제끼고 사슬 걸었으면은 됐을 것 같은데. 이거는 너무 감다리 플레이였는데? 아니 뭐 상대 미드보단 잘하고 있긴 한데 만족스럽지가 않냐? 안 보여주는 게 최선인데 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괜찮아.
적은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와, 우리 잭스 지린다잉.
마무리. 승리.
몇 점 주나? 아, 이게 휴면 강등이어도 23점밖에 안 주네? 부끄럽다. 부끄러운 티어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여기까지만 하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보다 빠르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주스로 봤다? 아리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른 다리 솔킬은 좀 당황스럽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오데스는 좀 너무 많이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야. 죽여버려. 어시 들어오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죽여버려, 죽여버려. 왜 저래? 죽여버려. 더 죽여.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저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도 죽어, 이 새끼야. 까비. 어중간하게 살리려면 다 죽어야겠쥬? 어시밖에 없어, 근데 왜?
집중하세요. 가엔나 키리키.
어?
흔들리지
드리프트를 여기까지 못 넘어가? 이걸? 나이스 아지.
라스리안 온디.
오히려 좋은데? 좀 잘 빨았는데?
평화가 함께하시.
아, 나 이거 드리프트 이거 아지르 님들 Q 짧아진 거 아세요? 그래가지고 살짝 감을 못 잡네. 좀 되긴 했는데 롤을 안 해가지고.
박종우는 어디 갔냐. 에휴 다 죽었다 그냥.
평화가 함께하시.
<laughs>
흔들리.
우리 루시안 형 11kill이거든. What? 죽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이걸 이렇게 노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집중하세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건 곤란한데 얘들아? 그치. 이건 이겨야지. 헤카림 아랜데. 아니, 아리하고 헤카림 뭐 듀오야. 왜 이렇게 많이 봐줘? 그냥 치자 이러면. <clears throat> 이 새끼들 뭐야? 모르는데? 이제 오는 거 보니까 보고 있나? 씨발? 치니까 보네. 아니 레전드. 뭐임 이거? 진짜 근데?
가엔나 키리비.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디.
얘네 뭐 치니까 보고 지랄이?
흔들리지.
아니 이거 진짜 시야 없었는데 무브먼트가 그냥 알고 있는 무브먼트인데? 되냐? 박아, 다 박아.
가엔나 키리비.
적에게 당했습니다.
라스리안 온디.
그래서 아, 이거는 좀, 어? 얘들아, 너무 아지르 조스로 본 거 아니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 진짜 좁은 곳에서 이건 씨, 나 16 아지르라고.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잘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니 근데 제가 진짜 킬을 못 먹었을 뿐이지 꾸준히 괜찮게 해줬어. 여봐, 라이엇이 얘기해주잖아. 이 새끼는 S- 받아도 된다 이러고. 킬을 얘가 이제 좀 과도하게 많이 먹었을 뿐이지 갱바지 해줬잖아. 어?
넌 내가 무섭지 않나 봐?
<laughs> 이 새끼 뭐하노? 뭐해 이 새끼야. 한 대 더 때릴걸. 아니 왜곡 맞추면 네가 이겼는데.
향이 괜찮은데? 날아갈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이 씨발.
열처럼 빠르게! 속이 훤히 들여다보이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돌아오는 Q 하나 맞췄다고 아기처럼 좋아할 수 있다니 역시 롤은 대단한 게임이었어.
어 뭐야! 아니 50은 예상도 못했네? 아니 50은 진짜 예상도 못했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선을 넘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여버려. 그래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대야미?
난 음식 갖고 장난 안 쳐.
어, 씨발. 이거 실화냐?
전장의 지배자 학살 중 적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곧 3개 깠으니까. 나 빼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녹록치 않은 집안 사정에 공장 까는 아리. 반응 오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3연승 쌈뽕하네. 아, 레시 줄걸.
너무 빨리 올라가긴 했네. 발로도 이렇게만 하면 불멸 간다고? 아이 씨발. 발로는 어째서. 나 미니언이랑 싸우면 내가 이기는데? 웃기는 놈이네 이거. 어어어! 오! 잠깐만, 진짜 어지럽네 이거? 오 씨발. 아니 딜교 개잘해놨는데.
달려 있어요.
아니 뭐야 씨발, 저건 뭐야 스킬이. 아 어지럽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저거 어떻게 제압 저거 뭐 어떻게 피해요? 아니 그니까 안 맞는다는 게 그 뭐 범위가 있는 거야 뭐야? 무빙으로 피할 수 있어? 아 누누야. 아 누누. 아 미안하다 얘들아. 이거 그냥 라이즈 무한 로밍 가겠는데 이제? 내가 어떻게 뭐 이게 그 억제가 안 되네? 아 이 좆됐다.
아군이
아 씨발.
당했습니다.
아 근데 이게 고미 미드가 되어버렸어. 어, 야! 오! 오, 씨발! 어, 뭐야 이거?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아 나이스 봇. 아 야, 정신 나갈 것 같네? 이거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안 잡히는데요? 아 그냥 스카너를 밴할까? 아니 이게 스카너 대응을 못하겠네 게임하는 게.
미드 맛집 소문났네.
제압되었습니다.
야, 잘라. 저거 봐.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해봐.
더블
봐줄게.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 방금 한타 보고 딱 깨달았다. 향로 가면 이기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머리끄댕이.
학살 중입니다.
오! 그냥 앞라인부터 때리자. 그게 정답인 것 같은데? 앞라인부터 존나 패는 게 맞는 것 같음.
까불어 이제. 죽여 죽여 다 죽여 개년들. 아, 나 방금 스카너 위치 보고 또 소리 지를 뻔했네. 아씨. <laughs> 진짜 머리 아프네 저거 캐릭. 저거 때문에 미드도 개망했어 라인전 진지하게. 어? 이거부터. 오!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캬! 징크스 시원하네. 공격속도 7.7, 7.7? 7.8? 우리 크스형 줘야지. 아니 이거 밴해야 되겠네 진짜.
K는 차지기치 점 찍어주는데
아니 030에서 1인분 했다. 진짜 이상한 포지션에서 갑자기 납치해 가는데 진짜 아무 생각도 안 듦. 그냥 머리가 새하얘져 라인전 하다가. 아 얘들아 미안하다. 베이가의 성장을 못 막겠다.
마법도 좋지만 더 좋은 건
아칼리 1코어는 흡총
<laughs>
무기.
아니었나요?
아이 씨. 야, 베이가 성장을 못 막겠어.
무기와 무술로 깔끔한 마무리.
오케이, 쓸 것 같더라고. 아깝잖아 남았으면. 아, 000 제압 달릴 때가 제일 짜증나. 할 수 있는 게 CS 먹는 거밖에 없는데 씨발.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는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깃털 총공격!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블 킬.
죽는 쪽보다 죽이는 쪽이 되어야 하지 않겠어?
아, 좆됐다.
아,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아, 이거! 아, 나이스 제이스킬. 다행이다. 아우, 씨. 어, 잡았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가 여기에 박혔어요. 칼날부리에. 칼날부리 아니었으면 들어갔지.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 막겠다고?
안 하고 싶은데.
뭐, 용감한 사람이지.
이러면은 뭐. 이러면 뭐. 존나 맛있겠다.
시간은 막을 수 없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아, 뭐, 그냥, so so했다. 근데 아칼리가 뭔가 좀 하기 힘든 게임이긴 했어요. 아, 솔직히 뭐 하기 힘든 게임이긴 했음.